High brush eye protection 스크린, 효율적인 시야 선사. 레노버 자오양 K10 태블릿을 소개합니다. 클래식한 스타일, 새로운 디자인, 고품질의 금속 소재 하우징, 부드럽고 465g, 놀라운 7.15mm, 크고 편하고 선명한 화면, 면적의 85%를 차지하는 27.8cm FHD 대형 화면, 육안으로 프레임 속도를 식별할 수 없고 현실감 넘치는 90Hz 높은 재생률, 깜박임 없이 DC dimming, 물리적 anti blue light 화면으로 눈을 케어하여 더 편안하게 볼 수 있습니다. 성능 업그레이드, 뛰어난 생산성, MTK G88 octa-core 프로세서, 2.0GHz 주파수, 지연 없이 원활하게 멀티태스킹하세요. LPDDR4X 효율적인 메모리 플러스 eMMC 5.1 고속 저장소의 조합으로 업무 및 학습 등에 적합합니다. SD카드 확장 저장소로 최대 1TB 추가 가능합니다. 공간 부족에 대한 걱정은 이제 안녕하세요. 긴 배터리 수명, 충분히 길게 유지되는 전원. 7040mAh 리튬 이온 배터리로 12시간 동안 영상을 재생하거나 1000시간 동안 대기가 가능합니다. C타입 단자 PD 3.0 충전 프로토콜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충전과 과방전 보호 기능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관리 모드는 충전 및 사용 습관을 지능적으로 관리하여 배터리 수명을 연장합니다. 강력하고 다재다능한 카메라, 광범위한 촬영 요구 충족, 전면 8MP, 후면 13MP 이중 카메라로 간편하게 사진을 촬영하세요. 1080p 영상 녹화로 업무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최대 4K 사진 촬영과 캡처한 텍스트 자동인식 기능으로 텍스트를 노트에 가져오기 하여 편집할 수 있습니다. 또 문서 스캔, 자동 T자형 보정, 페이지 연속 촬영 기능으로 PDF를 생성해보세요. 손안의 스캐너입니다. 고음질을 선사하는 태블릿, 4X 스피커 플러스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 향상 기능으로 수평 및 수직 화면 좌우 채널 자동 전환, 전방위 스테레오 사운드 디스플레이를 지원합니다. 레노버바의 in-house 운영체제, 비즈니스 고객을 위한 맞춤형 버전, i5, 한 화면에서 멀티태스킹, 한 화면에서 읽고 드래그하고 다양한 모드로 자유롭게 전환하세요. 원하는 대로 화면을 조합하여 업무 효율성을 한 차원 높일 수 있습니다. 자유로운 화면 분할, 두 개의 앱, 같은 화면 processing, 더 효율적인 협업, 앱 floating 창, 빠르게 문제 해결, 간단하게 앱 전환, parallel 창, 같은 앱, dual screen display, 버튼 터치 한 번으로 더 많은 동작 가능, PC 모드, PC 스타일 UI와 interaction, 여러 창을 띄워 작업을 더 효율적으로, 새로운 스티커 메모, 더 효율적으로 회의 기록, 강력한 텍스트, 그림, 음성 녹음 기능, 영감과 아이디어를 바르게 기록하여 효율성을 높이고 작업 스마트 그래픽 및 창의력을 자극하는 기타 많은 기능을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음성 노트, 사진 노트, 키보드, 낙서 노트, 스마트 그래픽, 파일 공유, 여러 기기를 하나로 연결, 슈퍼파일, 장치에서 동일한 레노버 계정으로 시스템 간, 브랜드 간 파일 공유가 가능합니다.
회의에 태블릿을 거쳐 가져가면 여러 기기에서 컴퓨터로 작성한 문서에 액세스할 수 있으므로 번거롭게 전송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양한 eye protection 모드, 편하게 사용. 컬러 읽기 모드, 흑백 읽기 모드, eye protection 모드, dark 모드. 자오양 K10 스펙 요약 정리. MTK G88 octa-core 프로세서, 27.8cm 90Hz 400니트. 자유로운 화면 분할로 두 개의 앱 사용, 같은 화면 processing, 더 효율적인 협업. WPS 오피스 소프트웨어, 4X 스피커 돌비 애트모스, 안면인식 안전 로그인, dual band WiFi, 컴퓨터 시뮬레이션, C타입, 8MP, 13MP 전면 후면 이중 카메라, 얇고 가벼운 새로운 디자인, 2.15mm 두께 465g 가벼운 무게, 방진 방수, 7040mAh PD 3.0 고속 충전, 영상 재생 12시간, i5,